여러분 안녕하세요. 확인 문제 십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오십칠 페이지서부터 오십팔 페이지 그리고, 어, 이 학년 한자 두 번째 단락이죠. 육십사 페이지로 넘어갔습니다. 이 세 개의 페이지를 복습하겠습니다. 오늘도 이호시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はい、こんにちは。
네, 오늘 세 페이지를 복습할 건데요. 오늘은 또 음독으로 읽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음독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록할 기,
き、
세신,
しん、
들을 문,
ぶん、
차례번,
ばん、
짤조,
そ、
노래가,
か、
소리성,
せい、
노래악,
がく、
즐길락,
らく、
팔매,
ばい、
삶의,
ばい、
문문,
もん、
집호.
こ。
네, 음독으로 읽어봤는데요. 한국어 소리랑 많이 비슷하죠? 일본어의 음독은 한국어 한자 읽는 방법과 많이 흡사하기 때문에 한국어 읽는 방법을 생각하면서 일본어를 외우면 외우기가 쉬울 겁니다. 네, 그러면 일 번 문제 가겠습니다.
木村さんは、が大きいです。
기무라 씨의 목소리가 큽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여기에 해당하는 이 한자에 해당하는 훈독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옷도, 웃다, 노도, 고해가 있는데요. 정답은요?
D。木村さんは声が大きいです。
네, 목소리를 나타낼 때는 성자를 고해라고 읽습니다. 이 번 갑니다.
彼の夢は記者です。
네, 그의 꿈은 신문 기자입니다. 라는 뜻인데요. 어, 우리나라 신문에 해당하는 일본어 소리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아주 많이 비슷하죠? 어, 뭘까요? 정답은요?
A。彼の夢は新聞記者です。
네, 신붕, 신붕. 어, 아주 흡사합니다. 문제 삼 번입니다.
父はさんじゅう代でを買いました。
아버지는 삼십 대에 단독주택을 샀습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단독주택에 해당하는 훈독을 찾는 거죠. 이찌고다떼, 이찌토다떼, 이꼬다떼, 이토다떼입니다. 정답은요?
C、父はさんじゅう代で一戸建てを買いました。
네, 있고 다테가 정답입니다. 그 다음 문제 사 번입니다.
面白いがありますか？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까? 해당하는 문장인데요. 자, 프로그램에 해당하는, 음, 소리. 여기는 훈독이 되겠네요. 훈독을 찾아보세요. 정답은요.
D、面白い番組がありますか？
네, D, 망금이 각각 훈독으로 읽으시면 됩니다. 네, 오 번입니다.
テレビコマーシャルはをそそります。
네, 테레비 광고는 구매력을 자아냅니다. 보게 되면 구매력이 생긴다라는 뜻이죠. 자아내다라는 뜻이었는데요. 여기 구매력에 해당하는 음독이죠. 음독을 찾아보세요. 정답은요.
C、テレビコマーシャルは購買力をそそります。
네, 구매력이니까 고바이력구가 정답입니다. 네, 문제 육 번입니다.
お正月にはを作ります。
정월에는 문송을 만듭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문송이라고는 안 하고요. 일본식으로 훈독을 읽는 방법이 있죠. 이제 골라보세요. 정답은요.
A、お正月には門松を作ります。
네, 가도마츠인데요. 선생님, 그 일본의 설날은 저희랑 풍습이 조금 다르거든요. 어, 정월 설날엔 주로 어떤 걸 하나요?
あ、あー、えいろいろありますけれども、おまず、おせち料理という、うーえー料理を食べたりします。
네. 아, 네.
あと、鏡餅という特別なお餅を飾ったり、日本には神社がたくさんあるので、神社に行って参拝したり、あと、はい、カルタ遊びという遊びをしたりします。
아, 네. 아, 그렇군요. 이 가가미 모찌는 장식만 합니까? 나중에 그것도 먹습니까?
はい、食べますよ。
아, 그래요?
はい、
예, 예, 찰떡이죠? 찰떡. 아, 이렇게 하는군요.
はい。
그러면은 이 카르타 아소비는 주로 가족들이 모여서 같이 놀면서 하는 경우가 많나요?
そうですね。まあ、うえー家族でやることもあるし、写真のように子供たちが集まってやることもあります。
아, 그렇군요.
はい。
네. 윷놀이는, 우리는 윷놀이를 하는데 윷놀이 같은 거 안 하나요?
ユンノリ、え似たようなものがあります。すごろくという遊びがあ、あります。
아, 주사위놀이요?
はい。
아, 그렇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아따라시 해당하는 한자를 고르는 건데요. 문제 부탁합니다.
このビルは新しいです。
네. 아따라시가 어떤 한자인지 골라보세요. 정답은요?
B、このビルは新しいです。
네, B, 새 신자였습니다. 새 신자. 네, 팔 번입니다.
毎日日記を書いています。
네, 매일 일기를 적고 있습니다. 적습니다. 일기에 하-, 해당하는 한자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D、毎日日記を書いています。
네, 일기 D번입니다. 문제 구 번입니다.
最近、外国で韓国の歌手が人気があります。
최근에 외국에서 한국 가수가 인기가 있습니다. 해서 가수라는 한자를 찾는 거예요. 정답은요?
A、最近外国で韓国の歌手が人気があります。
네, 가수 A번입니다. 아, 선생님, 요새, 어, 외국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특별히 일본에서는 한국 가수 누가 인기가 많아요?
そうですね。トゥワイスとか、あバンタンソニョンダンとか人気があると思います。
아, 트와이스는, 아, 네네. 트와이스는, 어, 우타가세 홍백전에 나왔다고 기사를 봤는데요. 어, 트와이스에서 선생님은 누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laughs> そうですね。私は、え、み、みんな可愛いので好きですよ。
아, 다 좋아요, 다.
は いはい。みんな、
거기 일본 학생, 일본인 가수가 있죠? 이름이 뭐였죠?
えっと、な、な、ナナだ、モモとか、モモとか、ミナとか、いろんな方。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はい。
네네. 그리고 방탄소년단은 뭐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다고 하는데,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은죠?
はい。私の姉も、あのージミンが好きだそうです。
예. 아, 그래요? 아, 네네.
はい。
예, 알겠습니다. 네, 문제 십 번 가겠습니다.
海外旅行は楽しかったです。
해외여행은 즐거웠습니다. 자, 다노시의 과거형이 돼서 즐거웠습니다. 라는 뜻인데요. 이 다노시에 해당되는 한자는 뭘까요?
C、海外旅行は楽しかったです。
네네. 에, 즐거울 낙자였죠. 즐거울 낙자. 아, 성악도 되지만 즐거울 낙자입니다. 여기서는. 네, 문제 십일 번은요.
切符売り場はどこですか？
네, 표 파는 곳, 즉 매표소인데요. 매표소는 어디입니까? 해서 매표소에 해당하는, 어, 파는 곳에 해당하는 한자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B、切符売り場はどこですか？
네네. B입니다. B. 예, 해당되는 한자는 마지막 문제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ホテルの部屋の番号を教えてください。
네, 호텔 방의 번호를 가르쳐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예, 음독을 고르는 건데요. 거기에 해당하는 한자가 뭘까요? 정답은요?
D、ホテルの部屋の番号を教えてください。
네, D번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세 개의 페이지를 저희가 복습을 했습니다. 많이 쓰는 한자니까 잘 외워두시고요. 또 JLPT 공부도 조금 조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육십오 페이지 단일행, 올레, 걸음보, 달릴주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수고하셨어요.